친구들, 어, 요즘 날씨가 어때요? 조금 뭐 따뜻해질 것 같으면 다시 추워지고, 그쵸? 조금 그래서 어, 추운가 싶으면 또 조금 따뜻해지고, 그쵸? 그래서 친구들 감기가 많이 걸리죠? 에, 맞아요. 그래서 오늘 컨디션이 좋은 친구도 보이지만 조금 어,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 친구도 보이는 것 같아서 전도사님 마음이 많이 아파요. 그죠? 맞아요. 그리고 아까 들었죠? 우리 부장 선생님도 어, 지금 아프시대요. 그쵸? 우리 많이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안 아프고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우리 서로 서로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영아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전도사님이랑도 오랜만에 한번 검지손가락 펴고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어, 일월 들어서 제가 이걸 안 한 것 같아요. 그쵸? 맞나요? 예, 네, 인사를 이게 안 했어요. 했어요? 네, 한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샬롬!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인사해 볼게요. 샬롬. 자, 말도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아까 목소리가 너무 예쁘던데 샬롬 한번 해보세요. 시작. 샬롬. 아, 한 주 동안 평안했어요? 좋아요. 잘 지냈어요. 자, 그러면은 하는 김에, 인사하는 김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손, 양손, 양손, 양손 들고, 양손 들고 어떻게 하더라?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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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움직이다가 멈추고 옆 친구랑 하이파이브, 동생, 언니, 오빠, 선생님이랑 하이파이브 하면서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잘 왔어요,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자, 보고 싶었어요, 잘 왔어요. 어, 친구한테 잘 걸어가기도 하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한 번만 더 할까요? 자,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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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어, 전생보다 더 빨리 하는 사람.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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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자, 멈춰. 자, 이번에는 아까 방금 했던 사람 말고 다른 사람한테 가서 한번 인사해 보세요. 자, 한 번 더 하이파이브 하면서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어요, 잘 왔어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도연이 잘 왔어요. 도연이 힘을 내요. 자, 좋아요. 자, 우리 이제 말씀 들을 건데요. 자, 오늘 말씀은, 오늘 말씀 제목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말씀 제목은, 자, 전사님 따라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자, 한 번만 더, 더 해볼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아멘. 자, 우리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 하나님께 어, 영광을 어떻게 돌려드릴 수 있는지 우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친구들, 전사님 오랜만에 퀴즈를 준비했어요. 자, 친구들 이게 뭔지 알아요? 아직 모르는 친구들이 많겠죠, 그쵸? 자, 혹시 그러면 언, 언니들, 언니 오빠들 혹시 아는 사람 있나요? 뭐요, 뭐요? 잠자리채가 뭐 하는 거예요?
잠자리 잡는 거. 와, 정확합니다. 그렇죠. 파리채는 파리 잡는 거죠. 그렇죠? 그 좀 용도가 좀 달라요. 그렇죠? 파리채는 파리를 없애려고 <laughs> 잡는 거고, 그죠? 자, 근데 잠자리채 맞아요. 이거는 어, 언제 쓰냐면은 잠자리도 물론 잘 잡지만 또 다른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곤충 있나요? 어, 뭐 있어요? 매미 좋아하시는 선생님이 있으시고, 또 어떤 거 좋아 어떤 거 좋아해요? 곤충? 개미, 무당벌레 좋아해요? 무당벌레? 무당벌레. 자, 좋습니다. 자, 그런 곤충들, 또 개미, 매미, 잠자리, 나비도 잡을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 나비 좋아하나요? 어떤 거요? 잠자리, 잠자리예요. 맞아요. 잠자리채니까 잠자리도 잡고, 이렇게 이것은 어, 잠자리를 잡는 용도예요. 근데 이걸로 만약에 만약에 어, 나는 전도사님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하고 이걸로 전도사님 잡으려고 하면 잡힐까요? 아니죠. 안 잡히겠죠. 그쵸? 아무래도 안 들어가겠죠. 그쵸? 혹시 우리 유나는 들어갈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네, 오늘 처음 예배 나온 유나는 들어갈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이, 이 물건의 용도는 뭘 잡는 거예요? 곤충을, 맞아요. 곤충을 잡는 용도로 만들어줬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이제 무엇을 말해야 되는지 알겠죠? 자, 이건 뭐죠? 뭐예요? 뽀로로예요? <laughs> 우리 아이들이 컵이라고 하는데 선생님들은 뽀로로라고 그냥. 뭐죠? 뽀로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물컵, 물조. 그쵸? 뽀로로, 뽀로로. 맞아요. 그러면 친구들, 이 뽀로로가 그려져 있는 또 얘 누구죠? 크롱, 루피가 그려져 있는 그려져 있는 물컵은 아, 아, 물컵은 뭐 할 때 쓰는 거죠? 뭐 마실 때 써요? 물 마실 때. 그쵸? 또 물도 마시고 또 다른 것도 따로 마실 수 있어요. 또 뭐, 뭐 좋아해요, 친구들? 주스. 자, 또 우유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담아 먹을 수 있어요. 그쵸? 맞아요. 조금 용도가 다르긴 하지만, 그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예쁜 예쁜 컵은 뭘 할 때 우리가 쓰는 용도예요? 뭐, 뭔가를 담아서 마실 때 쓰는 용도예요. 맞아요. 그리고 또 마지막이에요. 자, 이건 뭐죠? 색연필. 색연필은 뭐 할 때 쓰는 거죠? 네, 막 전도사님 갑자기 배가 많이 나왔다고 찌르고 싶다고 이렇게 찌를 때 색연필 쓰나요? 아니죠. 어떨 때 쓰는 거예요?
예쁜 걸 그리거나 또 맞아요. 어, 빈 이렇게 하얗게 검은 선만 있는 그림 이렇게 예쁘게 색칠해 줄 때 그때 우리는 색연필을 사용해요. 이렇게 모든 물건들은 각자의 각자의 쓰이게 쓰이게 될 그 용도가 있어요. 이 만들어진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전사님이 사진을 하나 더 보여줄 건데 한번 표정을 한번 보세요. 자, 어때요, 친구들? 아, 뭔가 지금 표정이 어때요? 화가 났나요? 어때요? 그쵸. 초롱초롱하고 입도 웃고 있고 왠지 소리가 안 들리지만 이 표정만 봐도 웃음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예쁜가요? 아, 그쵸. 예쁘죠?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쁜 미소를 띠고 있는 이 아이들은 그렇다면 어, 무슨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게 됐을까요? 친구들 궁금하죠? 에? 하나님? 아, 우리 친구들은, 우리 하린이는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자, 자, 이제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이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사람들이 어떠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나게 됐는지 우리 주아가 나와라 얍 한번 해보면 영상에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자, 주아 시작. 나와라 얍.
안녕 친구들. 오늘 배울 내용은 이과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오, 저기 빛나는 별들 좀 봐. 저기 밝은 달도 보이네. 저렇게 아름다운 달과 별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정말 궁금해. 나는 누구일까? 나는 죽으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거지? 음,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어. 휴, 어렵다, 어려워.
친구들, 오늘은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또 사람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이 궁금증을 해결해 줄 사람을 소개해 줄게. 그분은 바로바로 짠! 바울 선생님이란다.
사랑하는 로마 교회 여러분, 잘 지내고 있나요? 저는 여러분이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이 살던 시대에도 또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에도 하나님을 모르면서
내가 제일 똑똑해. 뭐든지 내 맘대로 할 거야. 음, 나는 왜 태어났지? 왜 사는 걸까?
하며 교만함과 슬픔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 하지만 이런 사람들에게 바울은 우리가 누구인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잘 설명해주고 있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지혜가 가장 높고 가장 깊어요. 나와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창조물입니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한답니다.
친구들, 우리가 누구라고? 맞아. 하나님의 창조물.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가장 지혜로운 분이야.
하나님의 지혜를 높이고 찬양하며 살아야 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걸까? 맞아. 주일에는 꼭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뻐해야 해.
엄마, 엄마! 정말 하늘, 땅, 구름, 나무, 저 다람쥐도 모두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laughs> 그럼 그럼 모든 것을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만드셨단다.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가정이 되자. <laughs>
친구들, 우리가 어디 있든 무얼 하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준비 되었지? 모두 화이팅!
친구들, 오, 어떤 어떤 학자가 지금 뭔가 연구하고 있는데 뭘 보고 있죠 지금? 한, 한 눈을 감고 뭘 들여다보고 있어요? 망원경, 망원경으로 지금 뭘 보고 있어요? 맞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을 보면서 연구하고 있는 이 학자의 이름은 천문학자예요. 뭐라고요? 천문학자. 뭐 아까 뭐라고 했었죠? 어? 아, 저기 아주 아름다운 별이 반짝이고 있구만. 어, 그러나 그런데 저 별은 대체 언제부터 있었지? 어? 언제부터 저기 떠 있었지? 어디서 온 거지? 라고 궁금해했지만 알 수 있었나요? 맞아요. 알 수 없었어요. 왜냐면 자, 그리고 또 여기는 또 어떤 사람이 나왔나요? 어떤 사람이 나왔어요? 책을 아주 많이 보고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질문을 해요. 나는 어디로부터 왔는가? 나는 어떻게 내가 존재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 어떻게 내가 존재하는 걸 증명할 수 있지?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게 될 거지? 이렇게 궁금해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 정답을 다른 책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이 천문학자는 별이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이 철학자, 이런 사람을 철학자라고 하는데요. 이 철학자는 그러면은 나는 어디로 왔고 어디서부터 왔고 어디로 다시 가게 되는지는 우리 뭘 봐야 알 수 있죠? 우리 친구들은 알고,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뭘 봐야 알 수 있을까요? 맞아요. 이런 세상의 지식들보다 더 뛰어난 지식, 이런 세상의 지식들을 공급해 주신, 어, 창조해내신 그분, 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에, 어, 기록된 말씀에 이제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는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정말 놀랍습니다. 온 세상 만물을 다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바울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했어요. 네? 누가 있어요? 동물들이 있어요. 그쵸? 이렇게 예쁘고 예쁘고 좋은 귀여운 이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우리에게 좋게끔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들 때는 이 모든 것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찬양을 어, 찬양하는 그런 존재들로 우리를 만드시고 또 모든 세상 만물을 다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한다라고 했는데, 오늘 이 친구는 아까 뭐라 그랬나요? 내가 제일 똑똑해. 내가 최고야. 라고 이렇게 어 이렇게 그쵸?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도 이 세상에는 있어요. 그에 반면에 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나는 도대체 뭘 하며 사는 걸까? 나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 걸까? 나는 왜 이렇게 뭐든지 다 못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모습은 옳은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인간의 지혜로움보다 하나님의 미련함이 더 낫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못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뛰어나심과 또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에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두 아이처럼 우리 예쁜 꼬마 숙녀랑 그리고 또 꼬마 신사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세계를 보고 우리는 누구를, 누구에게 감사하고 누구에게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건 어, 우리 일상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행동을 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는 걸까요? 뭐가 있었죠? 첫 번째, 주일에는 어디를 와야 돼요? 맞아요. 주일에는 교회에 와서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주님은 가장 기뻐하세요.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를 어, 이제 더 이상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고 우리를 생명 주신, 우리는 생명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우리 주님은 아주 기뻐하시고, 우리가 그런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기뻐할 때 하나님은 그때 비로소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 전사님 따라해 볼게요. 우리는 교회에 와서 예배해요. 맞아요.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어요? 자, 우리 아까 하온이가 아주 예쁜 자연을 좋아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예쁜 자연 뭐가 있나요? 아주 예쁜 구름도 떠가고요. 또 꽃잎도 날리고 있고요. 또 수풀에도 열매가 맺혔고 나무에도 어, 저기 오렌지랑 감인가요? 어, 귤인가요? 귤이랑, 그리고 또 옆에 뭐예요? 친구들? 주아 옆에 이거 뭐예요? 빨간 거 뭐예요? 빨가면 사과. 그쵸? 그리고 또 뭐도 어, 나무 위에 뭐 있어요?
다람쥐, 그쵸? 그리고 또 날아다니는 두 쌍의 벌도 날아다니는데 이 모든 것 다 누가 만들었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너무너무 예쁘고 또 각자의 그 개성에 맞게 너무 잘 만드셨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와, 우리 하나님 진짜 뭐다? 하나님 진짜 와, 대단하시다. 하나님 정말 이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만드셨다니 정말 놀라우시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감탄하고 우리가 놀라고 자연을 보고 아름답게 여기는 것, 이 역시 누구를 영광스럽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우리가 생각하고 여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우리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장 많이 지내는 곳 어디죠? 우리 모두가 가장 많이 생활하고 있는 곳 어디예요? 우리 친구들 교회 올 때 어디에서 왔어요? 그쵸. 집에서 나와서 교회로 왔죠. 그쵸. 그렇다면 우리는 집에서도 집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우리는 이렇게 찬양도 할 수 있고요. 또 성경 말씀도 우리 엄마 아빠가 읽어줄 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 어, 교회 와서는 예배하고 또 자연을 보면서는 감탄하고 그리고 또 우리 가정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말씀을 읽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자, 전도사님이랑 이렇게 한번 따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도사님 따라해 보세요. 자, 예쁜 두 손 입에 모으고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자, 잘했어요. 자, 말씀 잘 들었죠? 자, 우리 지난주부터 이제 말씀을 듣고 바로 복습 퀴즈를 풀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복습 퀴즈 풀 사람 여기 앞에 한번 나와볼까요? 자, 좋아요. 앞에 나와보세요. 우리 하운이 앞에 나오세요. 좋아요. 네. 우와, 우리 하운이 엄청 씩씩해졌네요. 조도, 조도, 와. 윤슬이, 아. 자, 아. 응, 이거, 이거 할까? 자, 이거 해볼게요. 우리 도현이도 왔네요. 좋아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다 함께, 자, 손가락 이렇게 하고, 자, 문제, 첫 번째 문제. 나와라, 얍! 자, 자, 배하운 여기 앞에 보세요. 어, 보자. 어, 아까 이걸 누가 만들었더라? 온 세상을 만드신 가장 지혜로우신 분은 우리 바울이 누구라고 했죠? 지혜로우신 분 누구라고 했어요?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 팔 누구 거예요? 맞아요. 정답은? 맞아요. 하나님. 맞아요. 하나님. 거북이, 거북이가 어디 있어요? 거북이 어디 있어요? 거북이 여기? 자, 맞아요. 거북이. 거북이 누가 만들었죠? 하나님. 자, 우리 두 번째 문제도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나와라. 자, 두 번째. 그렇다면 어, 세상도 만드셨는데 그렇다면 나랑 어, 우리 하온이랑 윤슬이랑 하린이, 하온이, 주하, 도연이, 주호, 주호의 주인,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은 누구예요? 모든 학문의 주인은 누구예요? 모든 지혜의 주인은 누구예요? 정답은? 맞아요. 정답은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자, 세 번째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세 번째 문제는 자, 그렇다면 아, 세 번째 문제, 자, 시작. 세 번째 문제 나와라. 세 번째 문제, 우리는 그럼 이 온 세상을 만드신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땡땡을 돌리며 살아야 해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우리 뭘 돌려야 된다 그랬죠? 하나님께 뭘 돌려야 된다 그랬죠?
영광.
와, 우리 도현이 역시 잘했어요. 자, 정답은? 맞아요. 영광을 돌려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나 영광 잘 돌릴 거예요 라고 우리 고백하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다짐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께 저는 영광 잘 돌릴 거예요. 그리고 저 세 문제 다 맞췄어요. 간식 받을 거예요. 손 들어보세요. 자, <laughs> 좋아요. 자, 같은 친구들이죠. 자, 우리 잘 맞춘 친구들 예쁜 오숙기 선생님한테 가서 간식 하나씩 받아가세요. 자, 간식 받고 부모님 옆에 가서 기도할게요. 자, 앉으세요. 우리, 우리 하음이는 처음에 예배 잘 드렸는데 중간에 너무 졸렸어요. 그쵸? 음. 자, 잘했어요. 아, 우리 오랜만에 온 윤슬이랑 그리고 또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우리 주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좋아요. 야, 이제 우리 주호는 이제 형아가 없어도 너무 잘하네요. 자, 좋아요. 우리 주한이 형아 잘 보고 배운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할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정말 일평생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달라고 전도사님 기도할게요. 자, 기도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 우리 어떻게 하더라? 눈을 뜨고 하더라, 감고 하더라? 그쵸. 눈을 감고 또 두 손을 모으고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학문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장 지혜로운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개개인과 나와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이신 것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고 감탄하고 또 하나님만 높이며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그렇게 이루실 우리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